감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다음 기체 턴에 찍고 찍혔어요, 찍혔어요.
동시에 치고 들어가서 어? 아직 정리된대요.
찍히고 피해망상 턴에
자, 근데 바이퍼 위치 걸리면 다 같이 다 같이 밀자.
그냥 시간 벌고.
발자국 오!
와, 레드라이트 펠릭스!
이야, 펠릭스! 자, 일 대일 일 대일 세 발?
체력 없는 람제.
어, 재장전!
해체소에 불러들이고
오, 어, 야!
그리고 들어갔다!
오늘 펠릭스 몇 번째? 두 번째!
와. 일단 자네는 어?
와, 클라우디!
시 앞쪽에 있다라는 것도 지금은 추적기로 박아주고.
나 이거 끈차 끈차 이거?
오?
네.
콜 됐고.
어제랑 어제랑 똑같아요.
자, 자리대로 바로 뛰어 들어갔고 방난 방난!
아, 피해망상 잘 들어갔고요.
근데
어, 근데 각 열어주고 너무 잘 줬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튀어나온 베네시아 고 위쪽에는 람지가.
야, 이게 네, 메인만 정리하고 나서 어 골이 없어 하는 순간 레드라이트한테 뒤통수 맞을 수 있어요.
상단 도는 거 예상 못할 것 같은데요. 근데,
네, 펠릭스가 버티는 동안 일단 본대에서는 이득을 보고 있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인데요.
오?
근데 너무 앞쪽이 많이 터져서 예.
네. 나무 쪽 안정화 성공 베네시아.
반반 정도 갔으면 해볼만 했을 텐데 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어.
자네 쪽
기체.
어, 기체!
방난, 아, 짚었고.
와!
아, 이게 고각 기체가 너무 제대로 찍혔어요.
그렇습니다. 추적기로 깨냈고 앞에서 람지 끊어준 케일.
근데 케일이 견뎌주면 할만하죠.
예, 어 이거 잘 빨아들였는데요? 첫 턴은 좋았는데 있다기보다 경계의 느낌이긴 한데.
어? 네.
와, 그냥 밀러 나오는데. 예.
와우.
자, 그래도 잔해 부수기 성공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뭐야?
사이버공 페이크
오?
와, 아니 진짜 침착하네요.
이겨냅니다.
이거
회전문 돌리면서 액션 주고요.
아이고야.
아, 뱀이팔 재활용 라운드를 가져갔던 디플러스 기아였습니다.
자네 세게
어, 한 번 더 가자. 자, 이거 케일 잡아먹을 생각?
둘 다 찍혔어요. 둘 다.
그런데 방난이 역으로 킥을 냈고 이 킬 이어갑니다.
이런 식의 티키타카가 되게 재빠르게 됩니다, 지금.
어, 양
베네시아가 나무 쪽 드리블 해준 동안 사이트 채워주고 있고 클라우디 킬 이 킬
와, 오늘 클라우디 날 잡았어요.
해야 돼요. 연막이 없어서.
맞습니다.
Wide, double peek wide.
와이드.
와!
와, 베네시아!
<laughs>
호박으로 한각 지웠고 이거 설치 타이밍 안 나와요? 아,
야, 와, 아니 클라우디 샷이
매서운데요?
예!
그냥
싸먹힐 수 있어요, 이거.
릴레이 볼트.
잘 견뎌내고 있고 황혼 던지면서
아,
아, 어, 방난 쳤을 때 우르르 들어가.
들어갔는데 방난이 끊었어요.
와, 수평을 잠깐만.
어?
수비팀 시작 진영으로 탔어요.
어, 방난 이겼습니다.
여기 상단 중요해요. 상단 이겼고
람지를 끄.
끝, 끝, 끊었어요.
오! 자, 이러면은
K.
이러면서
아니 수비팀 시작 진영으로.
함정 이제 깨고 있고요. 와.
와, 저거 하나 때문에 이게 어차피 갇혀서 죽는 위치였어가지고 어딘가를 다, 좀 살려고 간 건데 좋았고 회전문 덕분에 한 면에 집중 못해가지고 사이트를 지르는 힘이 되게 약해져서 피해가
네. 네.
아, 근데 이러면 베네시아 위험해지죠.
피해망상 넣으면서 베네시아, 베네시아! 놓치지 않는 카베자.
네, 그냥 천천히 들어가면 돼요.
데미장식 클라우디 끊어냈고요.
와, 흐름 한번 올라오니까 깔끔한데요?
사이트 안쪽에 람지까지 끊어냅니다.
연결 변수.
상단부 그난젤도 정리 완료. 어!
우와, 연결 변수!
잠깐만, 데미장식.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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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오!
와, 린!
자, 설치하면 데미 장식 써버리죠.
시간 시간!
쏠 수 있어요.
눌렀고 아! 데려갔습니다.
와, 아울로까지 든 걸 봐서는 대놓고 슬로우 하겠다.
펠릭스!
야, 오늘 디플러스 기아가 선공이잖아요. 지금
와우!
와, 레드라이트.
이악 물었어요. 완전 이악 물었어요.
어차 언더 쪽도 스틸 넣으면서 동시에 타격 완료.
그러니까 진짜. 예. 근데 이게 됐어요. 클라우디를 기반으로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잡아먹은 게 된 건데 이젠 그냥.
다만 이제 나오는 그 길은 데미빨이 막아세우고 있고요.
근데 이게 구덩이라서 다음 기체 턴에 찍고 찍혔어요.
네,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동시에 치고 들어가서 어?
찍혔어요.
안쪽 정리된대요.
찍히고 피해망상 턴에
자, 근데 바이퍼 위치 걸리면 다 같이 다 같이 밀자.
그냥 시간 벌고
발자국 오!
와, 레드라이트 펠릭스!
이야, 펠릭스! 어, 재작전!
해체 후에 불러드리고
오, 아, 야!
밀고 들어갔다.
오늘 펠릭스 몇 번째? 두 번째! 와.
반복적으로 많이 나왔던 패턴이니까
그렇죠. 자, 그래도 레인이 킬을 만들었고 그나델도 응수합니다.
어, 근데 혼자 싸우, 어?
알고는 있었는데 당해, 당하나요?
어.
피해망상 맞았고, 예.
해요. 아직은 아직까지.
근데 하나 더 끊기면 애매해지죠?
예.
다 같이 우르르 가는데요, 이거? 슬라이딩!
뛰어들고
이야, 람지 너무 잘 벌려줬고?
하지만 여기서 어?
어? 근데 K 둘 잡고 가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하필이면 아울러고?
빵!
한 발.
시간 얼마 안 남긴 했어요.
와, 도망가요. 아니, 레드라이트 도망가요!
이러니까 쫓아갔고 이겨내는 그나델.
어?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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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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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해체 해체 해체.
와.
와, 아슬아슬한 싸움이었습니다.
진짜.
예, 여기까지 밀어요.
자, 이러면 레인 코치님 깜짝 놀라겠네. 막, 와,
빵!
오, 오,
와,
오, 레인!
바늘 바늘 한 점도 안 깨진 변수라.
방원 누르면서 밀고 들어가는데 트레이드 됐어요.
자, 타이밍 잡아요. 섣불리 나가지 말자야.
설치는 내어줬고 쇼팅 쇼팅!
와.
와, 대로 갔죠. 너무 깔끔하게 정리해버렸어요. 가지고 오퍼 swap 했고 이거 뛰어들 생각이거든요.
자, 바로 누르면서 들어가는데 박난이 앞단에서
어, 어, 박난.
오늘 박난이 앞라인을 너무 잘 지어주고
맞이합니다.
근데 이게 포박 때문에 턴이 끊겨가지고 피해망상 호환이 안 됐고
자, 람지까지 트레이드 완료.
진입이 생각보다 너무 안 됐거든요.
예, 그래도 그나델이 과감하게 밀고 들어갑니다. 이 킬.
이러면 메인에서 나와줘야 돼요. 메인에서도 나...
와, 나네.
와,
아, 진짜 오!
어!
와, 나 짜!
설마! 해체 완료!
와.
깼어요.
아, 네, 안 했던 시오퍼 전진 당했어요 지금.
자, 여러분 약간 몸이 좀 몰리는 것 같기도 한데요. 어, 레드라이트 킬 냈습니다.
어, 근데 자, 와, 그냥 데미 어,
눌렀어.
이야.
꽝!
오, 람지 턴 또 잡히면 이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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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어어.
근데 연결을 잡아가지고
예.
네.
이거는 많이 어렵게 됐습니다, 레드라이트.
그렇죠.
근데 따로 싸우다가 갈 수 있어요, 이거.
어차피 스파이크 떨어져 있으니까요.
어! 나 먹을래. 아!
아, 그런데 연막에서 읽어버렸네요.
예, 그냥
음.
어, 역전진?
어, 그런데 역으로 잡아먹습니다.
와, 이게 람지가 한번 릴레이 볼트를 던져도 와, 슬라이딩!
밀고 들어가서 와, 람지!
우와!
아, 그렇죠.
그리고 자네는 그나델을 좀 심어둡니다. 어, 킬까지. 자, 그러니까 람지는 맞이할 준비를 끝을 냈고 더블입니다. 클라우디도 있어요.
클라우디 잡, 와, 이러면 람지가 또 튀어나올 준비하겠죠?
오. 피해망상.
과 폭포 말고는 힘든데.
어, 그래도 폭포에서 카베자 킬을 결국 냈습니다.
근데 결국 베네시아가 받아먹고.
또 좀 어려워 보이긴 하고요.
네.
네. 어, 그래도 호환이 되나 싶지만 예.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예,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요.
결국에는 손을 <laughs> 대본 케인 이렇게 스파이크 휩쓸리면서 두 번째 라운드 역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가져갑니다. 네.
그나 그죠 그죠.
오!
자, 아직 또 질러 또 질러!
대장장! 와, 람지 센스!
와!
커버가 되긴 했어요. 근데 연결 여기
일부러 저지 아닌 척? 근데 클래식이라서 의심은 할 것 같고.
피해망상
그래서 스킬 쓰면서 밀고 들어가는 방난 잡아냈고요.
어, 잘 밀었는데요.
호박 피해망상 호박의 피해망상.
연결 밀고 들어가서
어 연결 커버가
자, 이러면 뒤돌고 또 그나들 또 돌고!
아
아!
이 역호박 타이밍이긴 한데 이게 들어올 각이 상당히 없어가지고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밖에 없어서.
이러면 그냥 어서 오세요 저.
아
근데 한 박자 늦게 잔을 먹을 생각입니다, 이거?
자, 그래도 나무에서 스킬 쏟아 넣으면서 밀고
빛에
빛에!
들어오는데요.
야, 디플러스 기아!
와 이거 호박 빛채가 역템포로 들어와가지고
저 이러면 당황했어요, 지금.
어, 그래도 킬 끊었고요.
아 근데
아, 총기 차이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힘의 차이, 힘의 차이.
야 많이 떨구긴 했는데요.
네, 어?
오, 일 대 일! 오!
와
예?
이겼습니다.
와, 근데 지금 람지 포지션 보세요. 일부러 피해망상 안 맞는 위치.
깊어요, 깊어요,
와
와, 진짜 이런 게 센스라니까요.
깊어요, 람지. 또 들어가요.
와, 진짜. 아니 이런.
운반자가 처치됐어.
어여여여여.
네, 펠릭스까지 잡았고요.
어, 예, 에이스
커버가
딸린다고요?
달랐는데요. 에이스 달랐는데요. 어, 그러다 지겠는데요.
어
오, 에이스 람지입니다.
야, 에이스. 람지는 안 진대요.
저한테 말고.
<laughs>
카베자가 연기하고 쇼티로 받아먹.
레드라이트
오, 받아먹었어요.
하나. 자, 이러면 총 먹고.
레드라이트 끊었고.
어, 카베자가 수확을 내면.
그나마 변수는 숫자를 줄였고 잡았고
어, 포박 월, 어, 그냥 월 샷이 갔네요. 포박 월 샷이 아니라.
예.
그리고 또 교환이면 얘기가 다르거든요.
속보정 그나들이 끊어줬고요.
아 그래서 질, 그래서 질렀어요.
총 먹으러 오면은 그거 끊고 숫자 싸움한다.
아, 정리합니다, 레이.
이야! 예, 예, 데미빨 타이밍.
바로 뜁니다.
자, 이런 게 다른 점이에요.
야,
네.
부담스럽긴 해요, C를.
그리고 독사의 구덩이까지 쓰면서 확실하게 해보는데요.
뭘?
황혼 레드라이트 끊었어요, 람지를.
오라라?
어, 어 잠깐만요.
예!
어, 와,
어 예?
와, 이거 황혼으로 소리 죽여놓고!
베네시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도 네.
어, 그래도, 그래도, 예.
그냥 세면 잡겠다라는 마인드여가지고
네. 하지만 기다리고 있던 레드라이트 끊어냅니다.
야.
띄우고요 막 오퍼 같은 거 띄우면 또 모르거든요.
그렇죠.
야, 이거 포박 페인트 탄.
연계 바로 던졌어요.
자, <laughs> 팀이 하던 건데, 젠지 형 팀이.
아, 클라우디. 예.
그죠?
<laughs>
참 닉네임이랑 잘 어울려요.
아 박남 위치 예상하기 좀 쉽지 않았죠.
네, 오버드라이브 쓰면서 어?
한 명 남았습니다.
펠릭스가 끊었고요.
재장전 때?
근데 커버.
네, 마지막 베네시아까지 정리 완료.
크게 맞고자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자, 오퍼 기다리는 자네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람지를 끊어냈고요.
오! 자, 자,
네, 그냥 오프닝 킬이 나와가지고
네.
야, 이거 살아나요, 살아나요.
와! 아 시작을 해봐야죠.
아, 그나델 들어가기 너무 무섭죠.
하나.
킬 끊어냈네.
아무. 오?
신규 아!
아이고. 그냥 긁은 거에 가가지고.
네.
자, 이거 기다리고 있어요, 디플러스.
기다리고 있어요.
밀고 들어가면서.
네, 의식을 할 거라서.
네. 오!
어? 베네시아?
예?
아니!
예?
자, 여러분 클라우디 턴! 오!
일 대일?
자, 황내손 오퍼레이터.
데미장식?
결국 데미 장식.
자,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요. 폭포인트?
아! 베네시아!
와.
헤븐에서 떨어지는 걸 확인했나요?
이거 사이트에서 버티기가 힘들 정도로 그냥 위를 초토화시키고 와가지고요.
네.
아, 네.
그리고, 그리고 메인보다도 석가에서 떨어지는 인원들이 훨씬 많아서 피해망상 턴저주도 안 됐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람지의 과감함 방난을 끊었습니다.
어.
자, 두명의 타격대 과감하게 밀고 들어가는데 이미 시선 분배는 끝이 났죠.
네.
오.
와, 카베자.
너무 괴로운데요? 연막 꺼진 타이밍에 람지 끊어냈고요. 경사로 쪽 인원들. 자, 레인이 방난을 끊습니다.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갔어요.
예.
어, 총기도 다 살리는 방향으로 가고요.
그렇죠. 자, 결국 짚어준 것처럼 네 개의 총기 살리면서 다음 라운드 진입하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물론 이제
근데 이거 음향 센서 때문에 사고 나겠는데요?
자, 인원 두 타운데요.
어.
레인이 트레이드를 내줬습니다. 하지만 펠릭스가 대업할 겁니다.
와, 네. 어, 와이드!
어들 오! 이렇게 싸워주면 피할 이유가 없죠?
그렇죠. 이러면 헤븐도 열립니다.
부러워졌어요.
맞아.
네.
네.
그러니까 미드 쪽에 들어가는 셋업도 그랬었고 미드에서 치고 나왔을 때 음향 센서로 받아칠 준비. 게다가 B main은 주로 카베자가 혼자서 막 컨택으로 파는 경우들이 많긴 했었는데
하지만 이번엔 경사로 적극적으로 청소에 나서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
아 진짜 동네방네 다 건듭니다.
아이고.
어?
이게 리코가 B main 안 나왔다라는 걸 확인하고 이제 지워주면서 가는 거라. 여기 크랙.
그나데 아, 펠릭스
야,
아.
놓치질 않습니다.
꼼꼼해요. 꼼꼼해요.
네, 배제는 안 하네요.
시간이 얼마 없고 클라우디 끊어냈고,
그래도 경사를 빠르게 지워주긴 했어요.
네. 그리고 사이트 안쪽으로 들어간 인원들 람지가
카베자.
어?
카메라 끊습니다.
자, 이러면은 뒤잡을 수 있을 만한 계기가 만들어지고. 야, 근데 이렇게 체중 이동 시켜놓고 스크린을 확 찌르겠다.
아, 공중격차 펠릭스.
오!
아, 해체 준비는 완료.
리코.
그나델이 손을 대고 있습니다.
자,
오는 걸 잡아먹고 있고 리코 뒤쪽에서
해체.
둘.
이거 시간 없어요.
근데 해체 끊을 수 있어.
해체돼요. 해체, 해체, 해체.
이게 헤븐설이 아니에요. 헤븐설이
네.
결국 해체됩니다.
아니에요.
이게 리코가 마음이 급해서 방금 전에 별 깔자마자 두 개 다 썼어요. 깨고. 어, 넘어왔어요.
오? 과감하게 들어갔고 레이 끊었습니다.
어.
방난.
역푸시.
야, 이게
아,
아, 이것도 이겨내요.
문제죠. 지금 진짜 빡빡해요. 가는.
밀고 들어와서 강제로 절해버리니까.
네.
야,
그리고 마지막 모두
전반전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렸잖아요.
예. 근데 이미
야, 완전
아,
어...
완전.
아,
야, 이거 람지도 지금 너무 불안하죠. 이거 마스크 찍고 나온다. 오!
어 하지만 베네시아의 시선은 돌아가지 못했고요.
<laughs> 자, 이러면 B메인에서 자, 이러면 리코가 얼마나 잘 읽을, 읽을 수 있을지.
어. 오!
어?
모자 던지는 걸 찍어서 잡았어요.
그러면 리코 드리블, 어!
신규 타이밍 이렇게 끊기나요?
리코 드리블이 안
자, 그래도 더블로.
네.
됐고 빙고!
박스에서 밀고 나가는 람지!
아,
펠릭스 이깁니다.
아, 이러면 이러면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인원 너무 많고 스킬도 있고.
시간이 없어요.
예. 또 드리블 하죠. 똑같은 데로 또 나가요. 야.
결국에 빼.
자, 이제 누가 수비지? 누가 공격이지? 야!
아, 두 명.
살았는데 산 게 아닌 느낌.
어? 이러면 자, 메인에 많다.
<laughs> 데미 장식.
사이드 초토화 안 됐고 안 돼요.
아, 죽는 타이밍에.
있으니까 램프에
이거 클라우디가 아이고 잡히면 이거는 그냥 이거밖에 없네요.
맞습니다.
안 당하죠. 근데
자, 여기
예.
두 번은 안 당한다예요.
이미 내성이 생겼거든요, 디플러스가.
어
그래도 베네시아. 어?
어?
드리블 침착하게.
설마 또 엔딩 요정?
그 체력 브리핑이
아, 근데 시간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풀어요.
예.
여기서 반해체 해야 돼요. 톡.
연막은 끝났고.
야, 센서 깔기 전에 한번 나갈 생각? 어, 근데 음향 센서.
자, 스킬과 함께 역으로 밀고 들어갔고.
어.
와 빛의 반응으로 피하긴 했어요.
네.
근데 이러면 도름 어휴 스팸 샷?
어, 그래도
어. 아, 근데 카베자가 여기서 수확이 안 나면은 미드에 갇히는 게 되죠.
에 이게 메인도 먹혀가지고. 아니 람지 날래요?
와, 아니, 와.
진짜 닉네임 잘 줬다니까요.
오 날래요 날래요.
예, 결국에 킬까지 완됩니다.
폭발물 전개.
상승 기류로 상단부 잡고 있는 람지고요.
예 이거 딱 때려잡아야 돼요.
지금 뭐 람지 선수 손에 남아있는 cred 보세요. 단 오십 cred입니다.
예, 다 빠듯빠듯해요.
음.
다 합쳐도 한 그 천오백 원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자 덕분에 이번 라운드 무결점으로 가져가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커버 잘해줘야 되고.
네.
소면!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이러면 이러면 사이트 진입 가죠.
자, 그래도 그나델이 오는 케일 잡았고, 어?
어, 옆박샷! 옆박샷!
자, 근데 오퍼레이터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베네시아도, 베네시아도!
와, 아니 이 와중에
예, 베네시아도 넘어와가지고
네, 타격대들이 동시에 앞으로.
자자자
어 one way 걸어줬어요 일부러.
자, 오른쪽 말고.
그리고 잡아먹는 장면!
이야, 이거요, 이거요.
세계 킬이 일방적으로 나오고 있고 오퍼레이터 한 번 더!
이야. 어, 예.
야, 근데 이...
마무리까지!
근데 일단 B main을 쥐고 있는 게 큰데요.
네. 그리고 역으로 밀고 들어서 람지, 람지!
어, 우와. 쇼팅?
슈팅!
아, 야, 이...
오!
근데 이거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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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오퍼레이터. 어!
야! 와, 진짜.
이걸 맞춘다고요?
아 대박이네요. 잘 쳐먹고.
자, 레니 버텨준 동안 트레이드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야. 를 내줘야 돼요, 앞에서.
맞습니다. 자, 미드를 먼저 들어가 보는데
아이야.
오,
음향 센서가 맞이하고 있고 케일이 튀어나와서
와,
와,
정리를 했어요.
케일!
케일이 살려줬어요.
예.
와,
와, 이것도
이야! 이래서 B에 네 명이 있었나?
네.
<laughs> 네.
아, 올려냅니다. 하지만 카베자가 잡아먹네요.
네, 더블은 예상하기 힘들었고
야, 일부러 빠진 척하고 저집니다.
저제 제대로 맞이합니다. 어?
그냥 리랑 같이 콜에서 들어간 거긴 한데 좀 어려웠고요.
네.
커버가 다 되고 있으면 무결점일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네.
어, 가지치기
아, 같이 받고
여기 있네.
위치 교전의 덩굴 여기 있다.
하는 거죠. 네.
예. 이거든요.
맞습니다.
그거를 그나델이 잘 봐줘야 돼요.
자, 그리고 오, 레인이 치고 나오면서 카베자 끊었고 베네시아도.
어?
아, 이건 죽겠네요.
야!
야,
야, 오늘
이야!
야!
아니, 흔들리 가지치기 빠져있는 턴에 사람만 있고 그 다음에 그게 맞긴 하겠죠.
예.
예. 근데 오퍼, 근데 오퍼, 오퍼!
와, 이거
보험이 없어요.
그래도 베네시아 과감히 들어가봤
야, 방난.
아, 보험이 없어요, 보험이.
또, 또 망난이에요.
오, 그게 아니면은 살리는 것도 방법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예.
어, 진짜 지독하게 하는데요?
네.
어, 그래도 클라우디가 샷으로 해결합니다.
우와.
어!
아니 리코가 진짜 대박인데요, 리코가?
리코 속도 뭐예요?
정찰자와 함께 환풍구 쪽 케일 끊어냅니다.
오, 하나요?
남은 체력 오였습니다.
와우. 그럼 리코가 견딜 수 있을지. 안 됐고 이러면은 좀 살리는 방향을 잡아야겠는데요?
네. 이번 라운드에서 확인이 된 거고요.
람지. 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는 이 어떤 공격의 방향성, 그 힌트를 잡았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게
네, 그냥 차원표로로 찍고 들어가도 돼요, 이거. 어, 각이에요.
어, 그리고 경찰에서 사고 났어요.
막 쓰고 찍고 얘들아 준비.
자, 소멸!
들어갔고!
이야! 이러면 특별 배송 때문에 람지도 타이밍 못 잡죠?
아,
아, 그리고 마스크 찍고 나오면서 정면은 방난입니다.
야, 완벽.
에서 딱 그러니까 앞쪽에 스크린 들어가면서 튀어나가면 고개 딱 돌아가면 어,
자,
자, 밀고 들어온 과정에서 이
교환.
시간 벌어줄 때 자의 위치를 놓칠 것 같은데요.
대 삼 트레이드. 끝까지 숨어 있었고 그나델 이깁니다.
오! 이러면
이거 이거 통과!
그런데 그런데 누르고 있고, 아!
설 해체. 아!
그나델의 마무리!
와, 이게 빠르게 잡아먹고 시작하자. 이러면 네, 특별 배송이죠.
경사로에서 두 명이 들어가고 있고 카베자가 이겨내네요. 추적자 쓰면서 밀고 들어갔는데 리코가 레인을 끊고요.
이어.
아, 근데 저거
어잉?
자, 그래도 리코는 잡아냈습니다.
모든 미사일 발사.
근데 백업 다 왔어요. 백업 다 왔어요.
강철 정원 펠릭스가 람지 끊습니다.
아, 이러면 이러면 힘들어지죠.
아빠?
어, 이거 케일 잡아먹긴데요?
데미장식 눌렀고 케일 잡아먹었습니다.
오, 오!
근데 아마겟돈 카메라 위치가?
밀고 들어가서 람지가 람지가
야, 침착함.
어, 스크린 백업! 그다음에
와!
사이퍼 공간이동.
이러면 설치하러 가는 게 좀 부담스러워지는데요.
박난이 이겼어요.
이거 메인이. 와, 이겨버렸어요.
어? 자, 연막 안쪽에서 앞으로 나간 리코는 베네시아가 마무리.
야.
자, 그리고 어?
이거
오!
하지만 클라우디가 트레이드. 밀고 들어오는 인원들은
시간인 것 같은데요.
어.
그냥 찍힌 김에.
예.
야, 시선 처리.
그리고 채우러 오는 박난도.
예.
베네시아 꼼꼼해요.
그다음에 일단
어어어.
어어어.
어라라? 어, 예.
시간 충분해요.
자, 짚어주는 대로 갔고 일 대일 위치 읽었고
어! 자, 이러면 진짜 몰라. 이러면 진짜 몰라. 오, 그날 소멸도 있겠다.
자, 동시에 치고 나가는 걸.
이야, 미드 받기.
네, 카베자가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돼요.
경사로 쪽 이슈가 나오나요? 더블이거든요.
아, 이러면 등 떠밀려 B를 가는데 가도 불안하죠. 이거 어차피 retake 그림 그릴 거라서
네,
에
핵심인데
네.
이거는
수적으로 너무 유리해서 한 명은 시선 처리를 할 거고요.
아 소멸!
오퍼레이터 끊어냈고 묶였어요.
아!
아,
어.
이러면 정말 클라우디가 해줘야 되는데요.
이러면
어, 아!
아!
타이밍까지!
프랙처로 갑니다. 리코가 해체를 해내면서 스코어는 십삼 대 십.
야.
여기를 밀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밀었고 람지의 뭐 날름 몸돌림.
와, 근데 시작은 좋았는데 카베자의 위치가 너무 좋았고요.
야,
자, 그리고 운열리가 제대로 맞이하는 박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왔네요.
자,
움직임 자체가 너무나도 깔끔했던 방금의 디플러스 기아였고요.
기다리죠. 기다리고 있고
교환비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아케이드도 이겼고 이러면서
와, 네,
이게 박난한테 잡히면은 데미 장식이긴 하거든요.
이겨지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예, 베네시아 위치
예.
내 쪽이 더 나은 것 같.
확인하면서 아마겟돈 두 포인트 채워 나가네요.
청소가 빨라요. A main 청소가 빨라서
어?
어, 연막샷에 갖고 함정 킬.
아 아케이드를 밀자.
인원수는 동수.
오, 자, 근데 여기 더블인데요. 더블인데요.
추월 쳐서 깔면서 앞으로 들어갔고
반대에서 튀어나오죠. 아니
와!
펠릭스 클라우디가 트레이드, 그리고 그나들까지.
펠릭스.
아, 발전 쪽에서 지금은 호환이 되면서 예.
자, 근데 그나델도 체력이 없어가지고 이거 잘 어이 어이.
카베자 위치 짐작하고 있고 그나들이 마무리 짓습니다.
네.
아이고 궁금하지.
아, 그래.
나오고 싶지. 더블 피크.
킬과 함께 밀고 들어갔고
어우, 측면에서
와.
베네시아부터 와, 이 킬을 만들어냅니다.
잘하는데요?
야, 균열이 진짜 너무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그런데 박난이 이쪽에서 균열을 또 내고요.
일단 어그로를 빼면서 시선을 여기에 묶어놔야 되는데
너무 빨리 청소가 돼가지고
네, 그리고 람지도 K를 이겨냅니다.
예. 리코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 킬을 잘 내긴 했는데 내려가야 돼가지고
네, 맞습니다. 오, 연막 활용해서 더더욱 안쪽으로
와, 와 그냥 버티는 연막 쳐놓고 코치님 그냥 농성할 생각?
킬에 킬 호환되고 드리블
드리블.
어, 연막 꺼지고 이제 이야, 이러면은
나오는 타이밍. 아, 케일이기네요.
이거 top라인 잡으면 아 이러면 막혀요.
예, 예.
때문에 예. 서로 난전이 주고받아졌다 보니까 와.
자, 그렇다면 이 클라우디가 몇 개의 킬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가 포인트일 텐데요.
시간이
클라우디도 지금 자금이 없어서 어잉.
자, 이번 라운드는 케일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카베자의 마무리까지.
어. 어찌 듣고 잡아먹기 잡아먹기.
자, 이게 이 네온의 장점이라고 하셨는데,
아니라서 디플러스 기아가 불안하죠.
네.
어, 예.
의미가 있는 게 이미 공중연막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수류탄 발사.
네,
여기를 밀고 그냥 여기에 걸어 들어가는 게 제일 좋죠.
갇혀있는 베네시아 정리합니다. 리코.
해야 되는 포지션이 됐긴 해요.
아예
레인.
다만 총이 셰리프.
아 나와서
자, 그 총게임
어?
오.
펠릭스 허리끈으로 있는데요.
아, 근데 예.
아, 이겼어요.
오? 잠깐만, 이러면 지직.
자, 신경전 또 누르면서 밀고 나갑니다.
많이 밀렸.
아, 이러면 쓰기 힘들어지는데요.
오, 케일이, 케일이.
이러면 쓰기 힘들겠네요.
와, 그리고 박난의 센스.
체력이 없는 클라우디 정리 완료.
와.
체력도 꽤 많이 뺐어요.
야, 근데 여기서 공 두 개 다 빼버리고.
어? 람지!
와.
카베전까지 잡아냈다고요?
와, 이게 그
한쪽 시선 지워두고
오래 와,
오래 중요해요.
함정kill 돌렸어요.
그나델.
위치 긋고
근데 설치가 이러면
아, 베네시 올라갔고요.
와, 한 번에 잘 올라왔어요.
예.
예.
와, 사이트 내주고 그냥 retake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네.
아니, 너무 빨라요, 진짜.
와,
와,
와 그리고 감 제대로 살아있는데요?
이거 top에서 그냥 갇혔어요. 예. 이미 들어와가지고.
안녕 여기 있구나 외치면서 다시 한번 베네시아 엔딩 요정.
고 있다는 거.
자자자.
문 열리는 이 타이밍. 람지 밀고 들어가서 예.
어, 근데 교환이 잘랐어요. 자, 그래도 갇혀있고.
스파이크는 떨어졌고 동수교환입니다.
이러면 이대로 냉각화하고 안테나에서 해결하자는 생각이고요.
해야 될 카베자거든요. A main에서 어그로 끌 때.
예, 이게 자,
자, 여전히 그나델은 사이트에 남아있는 상황. 하지만 클라우디가 끊어줬고
카베자 나와야 돼요.
잘 끊었고 이런 메인 열리고 와! 유일한 타이밍.
오는 그나델의 위치도 확인하고 있죠.
오!
하지만 연막
나와줄 필요가 있다고 봐요.
어, 람지 아!
오, 예? 예? 하나 더 있기도 해서
네. 다만 이게 떨어진 게 오퍼레이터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자, 일부러 멀리서 보여줘. 어, 깜짝 놀라겠는데요, 펠릭스.
이거 근데 이렇게 네, 시간상 의식은 할 겁니다.
자,
어?
아이고! 그래도 시간 많이 벌어야 돼요.
카베자가 견딜 수 있을지.
안 내밀어줘요, 안 내밀어줘요. 그리고 어?
어, 견뎠.
어?
했습니다.
견딘 사이 뒤가 다 이겼어요?
체력이 없는 레인.
근데 같이 하면 되죠.
이야.
와! 케일, 케일.
자, 인원의 우위를 통해서 밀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리코의 킬이 이어지고 있고.
와. 아, 근데 메인이 너무 빨리 밀렸는데요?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야, 근데 아마겟돈 위치 때문에 교전 디테일이 떨어지고. 어!
오버드라이브, 오버드라이브.
근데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너무 없어요.
예. 실면 사실 스치기만 해도 이렇게 쓰러지죠.
아, 셀 많이 불어납니다.
그래도 그나델을 끊어준 펠릭스.
와우!
사이트 안쪽에서 캐리.
자, 이러면 올 곳 보이죠? 이러면 올 곳 보이고 포스트 플랜트 하자.
힘으로 밀자. 체력 없는 거 한다.
소리 들었어요.
내려와. 이제 네가 와야 된다.
자, 손을 떼는 타이밍.
야, 침착하네요.
아!
네. 그나데?
치진각타가 준비되어 있는 클라우드.
하, 그나마
하나.
어.
이제 하나.
옆구리를 노리고 있는 레인이고요. 아, 들어가는 타이밍.
야, 궤돌격 타이밍 때문에 다, 다 망가졌습니다, 지금.
트레이드에서 이득 본 디플러스기아.
아, 이러면은 흐름이 꼬여서 이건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레인의 위치도 짐작하고 있는데요. 자, 혼자 남은 클라우디 지진각타 썼지만 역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연막 클리어를 다 해가지고 연막이 끝나는 타이밍 때에 리코 연막 치면서 retake 구도 잴 수 있습니다, 이거.
음. 네. 자, 열어준 만큼 빠르게 설치는 완료.
어?
오!
야, 이게 진짜 깜짝 놀래게. 자, 참다가 하나, 둘, 둘 보내야 돼요.
하나.
하나,
어? 어디 갔지?
둘.
이야, 이러면은 메인이랑 호환이 또 되고.
아.
어?
어, 근데 카베즈가 이겼고요.
준비 중이야.
어.
반소리 들으면 불안하죠, 이거.
이러니까 더블로 확실하게 정리하겠다. 디플러스 기아 밀고 들어간 카베자.
어, 자, 이러면 심리전. 이야!
아, 펠릭. 스킬로 밀어넣어보고 있는데, 예, 어?
어, 절대 안 붙어주고 길게 길게 싸워요.
어.
그 와중에 또 두 개를 떨어뜨리네요. 젠지글로벌 아카데미.
자, 아무튼 이기기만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긴 합니다.
예.
어, 타이밍!
밀고 들어가면서,
어,
어?
어?
어? 이러면 불독 다 없쓰고 이거 약간 놓칠 수 있거든요?
비상. 비상, 비상, 비상. 예.
불독 먹으러 올 거지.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하수도에서 야, 잘 꼬았어요, 디플러스 기아가.
아! 어차피 여기로 와야 된다.
아.
드론 깼고, 와!
우와!
와.
이러면 그나델이 빼고 보고.
와우.
와, 그나델.
이야! 아니, 에임 트랜스퍼.
안 된 순간 retake 구도가 완전 망가졌어요.
아,
우와!
와.
총. 그리고 람지 역으로 질러서 초기 꺼냈고, 와, 펠릭스.
와, 침착하게.
하지만
폭발물 전개.
자, 여기 어그로 끌려있을 때 연결부랑 나와줘야 돼요.
신경전도 지켰습니다.
해가지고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묶여 있어요.
자, 그나델도 정리 완료.
예. 이게 펠릭스한테 묶여 있는 거라.
지금, 예, 네, 그러니까 펠릭스가 드리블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빨리 쳐내야 됩니다.
이거 해체를 막기는 어렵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두 명이 올라갔어요. 이걸 얼마나, 와, 진짜
우와! 우와, 람지!
아니 이거 네온 너무.
저거 못, 못 잡아요, 저거는.
람쥐 썬더 그 자체였어요.
스파이크 설치.
자, 연막샷 교환해서 킬을 내는 리코.
어?
여기 중요해요, 그나델.
앞선 라운드가 있었거든요.
자, 그동안에 오히려 여기 밀 생각이에요. 와!
아, 근데 교환이 여기 잘 나가지고요. 그나델이 결국 이기기도 했고 이거는 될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설치가 그 다음에 바로 십에서 십오 초 이내에 되면 상대가 스파이크 설치가 되고 난 이후에 절반의 타임을 버려야 되니까.
오, 꽤나 과감하게 걸어서 파고 있는 클라우드인데요.
자, 함정 깨줄게 들어가봐. 근데 하나 있는 함정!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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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근데 뒤에
람쥐!
그러니까 이거 오락실에서 킬이 우수수 나올 수 있어요.
와,
아, 그리고 클라우디가 시야의 공백 활용하네요.
그리고 지진강타도 있어가지고 사실 소이탄 떨어졌고 지진강타 반이 됐어요.
어, 계속 누르고 있는데요. 반해체.
근데 잠깐만요.
어?
반이 됐어요?
자, 나 끝까지 붙을게.
아, 소이탄!
끝까지 붙을게! 끝까지!
아!
아!
이거 한 번 더 그냥 람지 썬더 각인데요.
뛰어라.
람쥐 썬더 발사.
자, 카베자 괴롭히기.
찌직찌직!
근데 저지!
아, 함정kill!
이러면은 B는 안 된다.
예, 저, 예, 저.
자, 리코이치 확인. 그리고 박나리!
아,
균열, 와, 균열 빼고 뭐예요?
야, 같이 치고 들어온 게 일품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많이 힘든데요.
아, 이러면은 자, 람지 함정 잘 이겨냈고요.
매치. 그래서 메인이 중요해요. 지진강타!
아, 그리고 방단 동시에 치고 들어갑니다.
와, 이거 메인을 위한 지진강타?
와, 이걸 사이트가 아니라 메인에 꽂아가지고
자, 그리고 클라우디가 중간 끊어줬고요.
야, 있을지 람지가. 어, 견뎠고!
하나?
어, 해치, 해치 끊겨서 반해치 안 됐어요.
자, 이러면은 균열대 한 번 더 피킹각.
아, 그때 피킹해야 될 람지가
이렇게, 이렇게!
자, 열 발, 열 발, 열 발.
잡혀서
반해체.
하나 됐고 시간으로 해요.
어? 반?
시간으로 해요.
와, 클라우디!
이야!
와!
클러치!
안테나 value를 살리면 될 것 같거든요.
어?
어? 연막샷으로 해치가 변수했는데요?
어?
이게 레인이 가버려서 연막 있나?
광각, 성공기, 어?
어? 와, 로프에서 결단!
자, 이러면 데미 장식, 이러면 데미 장식 있으니까 스파이크 지켜라.
다들 어디 숨어 있지?
확실하게 하기 위해!
와! 이러면 아!
이거 낙! 낙!
람지야 해줘!
람지에게 너무 많은 게 걸려 있습니다.
람지야 해줘요, 그냥.
그냥 긁고
그리고 들어가! 람지!
또 덤벼봐.
두 번의 클러치!
우와.
제트 글로벌 아카데미!
와, 방
자, 잡아먹자.
데미 장식 켰고.
할 수 있어! 버리면 이러면 카베자 견딜 수 있나요? 여기서 하나만 보내도 오, 안 됐고.
한보수기.
아, 그리고 람지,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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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질러!
와, 무빙!
와, 아니, 아니 지금 삘 탔는데요 지금?
와! 설치는 됐어요?
아니 이러면은 올 곳이 B main으로 다 보여. 어, 어, 어.
어?
여진까지 다 태웠기 때문에. 근데
어?
아군이
스킬 세타임에!
어? 아, 이러면 끝나겠는데요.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래도 엔딩 요정 베네시아 한 번 더 나온다면 갈 길이 너무 멀어요.
너무 어려운 숙제예요. 이대로 풀죠. 이대로 풀죠.
아! 시야가 흐려요. 해체가 됩니다. 프랙처.